친구들 안녕! 퐁당유치원의 퐁당이에요. 친구들, 오늘은 퐁당이가 시간 대비 효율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엄청난 시성비 아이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쓰는 즉시요, 앱에 저장이 돼요. 어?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일잘러 그리고 혼공족이 요즘 완전 빠져있다는 그 열풍의 아이템 스마트펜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도 인기 진짜 많은 네오 스마트펜이에요. 진짜 예쁘게 생겼죠? 이 스카이 블루 하늘색. 그리고요, 진짜 펜이거든요. 근데 이걸로 종이에 쓰기만 하면 앱에 저장이 된다고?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지금부터 퐁당이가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퐁당이는요, 말하기와 관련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스피치 관련 서적이나 영상을 굉장히 많이 보고 접하고 또 읽어보는데요. 그때 내용을 보다가 너무 좋은 내용들이나 내가 나중에 수업에 활용해야 되겠다 싶은 내용들이 있으면 노트에다가 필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노트 하나에만 필기를 하면 다행인데 가지고 있던 이면지, 에이포 용지, 보이는 종이에 마구마구 써놓거든요. 이게 머릿속에 기억이 딱 남으면 너무 좋겠지만 내용이 방대할 때는 순간 까먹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자료를 만들어야 할 때 아, 그때 어떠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더라? 하고 그 자료를 찾아보느라 시간을 낭비하는 경우가 <laughs> 있는 데서 끝이 아니니까요.
동기부여를 해주었던 내용들을 어떻게 하면 잘 가지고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러다가 제가 발견했지 뭐예요. 이걸로 글을 쓰잖아요. 그럼 이 앱에 저장이 되거든요. 근데 저장해서 끝이 아니고요. 컴퓨터 자체의 폰트로 변환이 돼서 이걸 또 공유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종이에 쓴 글이지만 우선 앱 한 군데에 저장이 다 되니까 나만의 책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고요. 언제 어디서나 꺼내어 볼 수 있다는 장점. 내가 필요로 하는 것들, 이 학습의 효율성, 시간을 줄여주고 복습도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도록 도와주니까요. 그때에 있어서 이 네오 스마트펜은 진짜 나의 완전 퍼펙트한 친구가 되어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우선 여기 보시면은요, 똑같은 펜입니다. 똑같이 펜촉이 있고요. 이렇게 쓰시면요, 짝짝 볼펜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에 제가 그은 것이 앱으로 전송되는 게 아니고요. 이 엔코드라고 해서 네오 스마트펜의 글씨와 그림 등을 읽을 수 있는 디지털 페이퍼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노트가 있는데요. 이 노트에 보시면은 엔코드가 이렇게 그림이 있어요. 만약에 급하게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홈페이지 자체에 이 엔코드가 있는 페이퍼를 다운로드 받아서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출력을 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거든요. 완전 가성비까지 끝내주죠. 활용하실 때는 여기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파란색 불이 들어와요. 네오 스마트펜 앱과 연결합니다.
새로운 노트를 열어주세요. 첫 페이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글씨를 썼잖아요. 이 첫 페이지와 두 번째 페이지는 생김새가 다르죠? 제가 어디에 글씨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 디자인도 알아서 페이퍼가 바뀌게 돼요. 너무 신기하고 놀랍더라고요. 근데 그 비밀이 바로 여기 안에 있습니다. 여기에 작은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제가 쓰는 즉시 놀랍게도 기록이 됩니다. 근데 예를 들어 그림으로 이미지로 표현하고 싶은 것들도 있잖아요. 또한 그림을 그리던지 간에 그대로 저장이 되니까 이걸 또 나중에 자료로 만들 때도 도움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요, 음성도 함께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강의를 들을 때 필기도 하면서 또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내용들은 놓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음성 녹음 기록을 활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일을 만들었을 때 글자 변환 기능도 있고, 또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이거 갑자기 배터리 뚝 나가면 어떡해. 이거 한번 충전하면은요, 열네 시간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무게가 혹시 무겁지 않을까 하는데 그립감이 좋게 쓰실 수 있는 정도의 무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카메라가 아무래도 아래에 달려 있다 보니까 내가 편한 부분으로 저는 이렇게 잡을 때가 편안하더라고요.
만나기 전까지는 몰랐으나 만나고 나니 이렇게 편해질 수가 없다 싶은 <laughs> 기가 막힌 시성비 아이템.
그리고 무엇보다 저희 집 쭈나자매, 저희 행운준이가요, 어, 이 펜을 보더니 갑자기 독후감을 쓰고 싶고 이렇게 나만의 글을 쓰기 위한 동기들이 막 생기는 듯한 메시지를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행운준이와 같은 학생 친구들에게도 필통 안에다가 네오 스마트펜 하나씩 넣어주시면은요, 스스로 공부를 할 때도 더욱더 재미있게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것이 바로 살아있는 자기주도 학습법 아닐까 합니다. 내 삶이 굉장히 스마트해짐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퐁당이는 다음 시간에도 신기하고 재미있는 아이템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퐁당!